오늘은 마지막이야.
하지만 만나지 우리. 졸업. 선생님이 티 하나 주세요.
자, 얘들아, 우리 이제 졸업해야 돼서 빨리 앉아야 돼.
드디어 졸업이라니. 나 지금 졸업 모자 쓴 거 맞지? 아, 졸업 모자 맞지? 야! 쟤 어디 갔어, 걔? 야, 너 뭐해? 왜 거기서 스카이를 못하고 있어? 와, 드디어! 네, 정말 좋았어. 우리 만나면 좋겠다.
너 만나.
얘들아,
같은 반이면 좋겠지.
모두 즐거웠어.